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누구랑 팀을 하지? 아들하고 할까?
아니, 싫어요.
삼촌하고 할까? 자, 결정했습니다. 오늘은 우리 아들하고 팀을 하겠습니다.
아, 싫어요.
자, 끝.
휘바람. 휘바람 아닌가요?
Hey baby come on.
<laughs>
너를 말해봐.
뭘 말해봐요, 엄마.
아우!
아!
시선이 나를 주목해. 알면서도 모르는 척. 아.
아!
One step 가까이 와봐.
<laughs> 싫어요.
Two step 가까이 와봐. 지금도 가까이 와. 짜릿한 순간 뭐니? 조금 설렘. 가슴이 왜 이래? 죽을 것 같아. 맞춰봐.
모르겠어요, 엄마.
끌리는 걸 머리.
끌리는 걸. <laughs>
걸그룹 이름들 생각이 안 나.
엉덩이를 흔들어.
정답! 엉덩이를 흔들어봐.
땡.
알잖아요, 엄마.
빙글뱅글 엉덩이를 흔들어봐.
빙글빙글.
빙글뱅글 빙글뱅글
정답!
어, 정답.
빙글뱅글.
가수 누구?
빙글뱅글 빙글뱅글.
정답! 나미.
땡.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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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엉덩이를 흔들어봐.
저 걸스데이.
가슴이
정답!
걸스데이 맞는데?
AOA.
정답!
엉덩이를 흔들어봐. 빙글뱅글.
영민이 1대0.
와 느껴? 사랑을 배워. 매일처럼 자꾸 가슴이 가슴거려 부풀어 올라. 우, 우, 미칠 것만 같아.
정답!
우, 언젠간 내게도 이런 일이 실제로 일어날까?
우라우탄.
그게 언제쯤일까? 다른 사람일까? 아워노 눈대 눈대 아워 눈대
뭘 넣는데요?
미끄만 몰라 아워늘로 눈대 아, 눈대
아! <laughs> 아니, 영어 좀 해요?
너도 세상이 아름답다 눈대 사랑이 올까?
자, 스톱! 저 정답! 저 트와이스. 이러저러 보는데 뭐 이래.
I wanna know. 사탕처럼 달콤하다는데 I wanna know. 하늘을 나는 것 같다는데.
끝까지 날 바꾸려 하지마. 만나.
나대지 마.
아니 근데 진짜 이런 게 있어요?
저
정답! 정답!
네.
현아의 그 뭐예요?
나를 못 믿니?
아이스크림.
땡.
날 맞추지 마. 바라지 마.
정답. 원미니?
땡.
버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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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껌.
정답.
정답.
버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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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껌.
버블버블 팝.
자, 현아의 버블팝.
정답.
몰라요?
슈비 슈비 빠빠.
자, 정답. 시그릿의
마나나나나 마뚜다리다.
아, 모르겠다. 제목을 모르겠다.
정답.
장미꽃 한 송이 받고 너에게 고백을 받고 샤발라.
시즈타의 맞죠? 시즈타였었나요? 시즈타 하지 않았어요? 이거 아는데?
아니요, 저
밤하늘의 별도
정답.
이름 모르는데 노래를 알아요.
어디가 좋아
가수를 알아요.
제목 제목.
제목을 몰라요.
가수는 누구예요?
좋아.
안 알려줌.
모르는데?
가슴 떨려와. 어쩌면 좋아
나는 가수를 알아.
정답.
어쩌면 좋아.
가수 가.
달사배?
땡.
정답.
처음이야.
시스타.
땡.
너는 내 별빛, 너는 내 마음의 달빛,
자, 됐어. 정답. 자, 시그릿의
달빛.
시그릿. 오케이.
별빛 달빛.
그쳐 바람
정답.
너는 내 별빛, 내 마음의 별빛, 넌 나만의 달빛, 소중한 내 달빛.
어렸어.
뭘 어렸어?
리듬 이끄는 대로 차.
<laughs> 이름.
눈이 부신 여름. 아우 아우.
뭐라고요? 아우 아우.
지금 예예예예예 예예예예.
뭐뭐요?
가슴을 높여. 파도 소리 들려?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순간
안 들려요?
Can't stop stop.
누나 이렇게 할 때 크로마뇽인인 줄 알았어. <laughs> 크로마뇽인.
계속 파리. 어세중 제제제제제 아직 좀 못 봐도 히
나는 뭔지.
썸을 크게 뛰어. 요즘 다 헤이 저 푸른 하늘
뭐라고? 저 푸른 초원이.
수면 위에 stop stop stop.
통과, 통과, 통과,
정답.
뭐예요?
통과.
난 모르겠다.
지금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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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nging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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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를 높여.
아니야, 누나 춤추지 마. 정신없어.
벌써 이렇게도 안 되겠어.
자, 폼이시랑 같이 나온 애들인데.
깼어. 얼마나 멋져지지?
몰라요.
미치겠어.
F 땡.
재밌게 놀자 했어.
아, 정답! 에프엑스!
아, 저 삼수 정답.
도저히 이렇게도 안 되겠어.
롤롤롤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you moonlight 아 좋아
뭐라고요? <laughs>
파도 소리를 듣고 춤을 추고 있음가 말이야. 바다와 우리와 같이 놀고자.
자, 정답!
래퍼예요?
바다도 와, 와.
정답. 트와이스의
조명 아래서 너와 나와 세상과 다 같이 oh my love.
All Night Dance인가? Dance All Night인가?
공기처럼.
아니야?
1, 2, 3, 4, let's go.
아니야, 트와이스는 맞아. 근데 Party Tonight.
뭐라는 거야, 엄마?
Let's dance 말래.
어?
예.
뭐라고요?
1, 2, 3. 죽어도
여한 없어.
아, 말을 해주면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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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레, 댄스 레, 댄스
자, 정답.
R Mr.
Dance Tonight.
Dance the Night 둥둥둥.
들어가.
나 뭔지 몰랐다 이렇게 해도.
약속.
Dance the
If you wanna hot play. 이 노래처럼.
Dance the Moonlight Together.
2, 3, 4.
아닌가?
삼촌 정답으로 칠게.
Let's dance the night away.
Let's dance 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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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요.
나 끝났어?
끝났어.
야.
끝났다고요? 끝났다고요?
호랑나비.
끝났다고요, 엄마.
강남스타일. 지금처럼 누굴 만난다 다가와. 그리 오래 걸린다. 깨배 깨배.
엄마, 엄마, 엄마.
미운데 미운데. 가스렉스 Cheer up baby.
에. 어?
어?
Cheer up.
트와이스의 Cheer Up Baby.
정답.
Cheer up, baby. Cheer up, baby.
5대 1.
귀에서 아직도 그냥 짹짹이 소리가 나네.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으니까 나 1분 여기 2분씩.
이겼어? 우리 또 오늘 오징어 내는 거야? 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Cheer up baby.